안녕하세요. 뉴또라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에 있는 애기봉 생태 환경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애기봉 전망대인데 여기는 북한과 제일 근접에 있는 전망대로서 오늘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뒤로 보이는 이 흔들다리 다리와 저 위에 있는 산 꼭대기에 있는 애기봉 전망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입구에서 어른은 입장료가 3,000원이고 청소년 공경 2,000원, 어린이는 1,000원에 입장료를 내고 셔틀버스 타고 여기에 도착해서 걸어서 예, 애기봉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애기봉 전망대입니다. 강 하나만 건너면 바로 북한이 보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우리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애기봉을 찾아주셔서 관계가 무량합니다. 항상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기봉에서 독립선언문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입니다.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이로써 세계 만국에 알려 인류평등의 큰 도의를 분명히 하는 바이며, 이로써 자손 만대에 깨우쳐 민족의 독자적 생존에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려 가지게 하는 바이다. 5,000년 역사의 권위를 의지하여 이를 선언하며 2천만 민중의 충성을 합하여 이를 투룹해서 밝히며 영원히 한결같은 민족의 자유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하며 가 가진 양심의 발로에 뿌리박은 세계 개조의 큰 기회와 시운에 맞추어 함께 나가기 위하여 이 문제를 내세워 일으키면 이는 하늘의 지시며 시대의 큰 출세이며 전 인류 공동생존권의 정당한 발동이기에 천하의 어떤 힘이라도 이를 막고 억누르지 못할 것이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역사가 있는지 몇천 년 만에 처음으로 다른 민족의 압제에 뼈아픈 괴로움을 당한 지 이미 10년이 지났으니 그동안 우리의 생존권을 빼앗겨 잃은 것이 그 얼마이며 정신상 발전에 장애를 받은 것이 그 얼마이며 민족의 존엄과 영예를 손상을 입은 것이 그 얼마이며 새롭고 날카로운 기운과 독창력으로 세계 문화에 이바지하고 보탤 기회를 잃은 것이 그 얼마나 될 것이냐. 슬프다. 오래전부터의 억울을 떨쳐 펴려면 눈앞에 고통을 헤쳐 벗어나려면 장래의 위협을 없애려면 눌러 오그라들고 사그라져 잦아진 민족의 장대한 마음과 국가의 채무와 도리를 떨치고 뻗치려면 각자의 인격을 정당하게 발전시키려면 가엾은 딸 아들에게 부끄러운 현실을 물려주지 않으려면 자자손손에게 영구하고 안전한 경사와 행복을 끌어내어 주려면 가장 크고 급한 일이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니 2천만의 사람마다 마음의 칼날을 품어 굳게 결심하고 인류 공통의 옳은 성품과 이 시대에 지배하는 양심이 정의라는 군사와 인도라는 무기로서 도와주고 있는 오늘날 우리는 나가 취함에 어느 강자를 꺾지 못하며 물러가서 이렇게 하며 무슨 뜻인들 펴지 못하랴. 병자 수호조약 이후 때때로 굳게 맺은 갖가지 약속을 배반하였다. 일본의 신이 없음을 단죄하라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학자는 강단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우리 옛 앙조 대대로 닦아 물론 없죠 식민지의 것으로 보고 문화민족인 우리를 야만족같이 대우하며 다만 정복자의 쾌감을 탐할 뿐이요. 우리의 오랜 사회 기초와 뛰어난 민족의 성품을 무시한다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꾸짖는 것도 아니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격려하기 바쁜 우리는 남을 원망할 겨를이 없다. 현사태를 아무르게 급한 우리는 묵은 옛일을 응징하고 잘못을 가릴 겨를이 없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는 오직 자기 건설이 있을 뿐이요. 결코 묵은 원한과 일시적 감정으로 남을 시세어 쫓고 물리치려는 것이 아니로다.
낡은 사상과 묵은 세력에 얽매여 있는 일본 정치가 되어 공명이 희생된 불합리와 부잔에 빠진 이 어그러진 상태를 바로잡아 고쳐서 자연스럽고 합리로운 올바르고 따뜻한 큰 근본이 되는 길로 돌아오게 하고자 함이로다. 당초에 민족적 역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었던 두 나라 합방이었으므로 그 결과가 필경유합으로 유지하는 일시적 방편과 민족 차별의 불평등과 거짓 꾸민 통계 숫자에 의하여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영원히 함께 화합할 수 없는 원한의 구덩이를 더욱 깊게 만드는 오늘의 실정을 보라. 날리고 밝은 과당속으로 또 원한과 분내 쌓인 천만 민족의 이록을 구속하는 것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길이 아닐 뿐 아니라 이로 인해서 동양의 안정과 유태함을 좌우하는 굴대의 상황만 지난 민족이 일본의 대역 그 결과로 동양의 온 판국이 함께 넘어져 비참한 운명을 가져올 것이 분명하니 오늘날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 사람으로 하여금 정당한 생존과 번영을 이루게 하는 것이며 일본으로 하여금 그릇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을 붙들어 지탱한 자의 중대한 책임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이며 지남으로 하여금 꿈에도 잊지 못할 괴로움, 일본에 대한 공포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서 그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에 필요한 단계가 되게 하는 것이다. 이 어찌 사소한 감정상의 문제이리요. 새로운 세계가 눈앞에 펼쳐졌도다. 이력의 시대는 가고 도의 시대가 왔도다. 과거 안색인데 갈고 닦아 키고 기른 인도적 정신 이제 막 새 문명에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쏘아 비추기 시작하였도다. 새 봄이 온 세계에 돌아와 만물의 소생을 재촉하는구나. 혹시나 쥐가 사람의 숨을 막아 꼼짝 못하게 한 것이 저 지난 한때의 형세라 하며 화창한 봄바람과 따뜻한 햇볕에 옹기와 헬맥을 떠쳐 펴는 것은 이 한때의 형세이니 천지에 돌아온 운세에 접하고 세계에 새로 바뀐 조류를 탄 우리는 아무 주저할 것도 없으며 아무 거리낄 것도 없도다. 우리의 본디부터 지녀온 권리를 지켜 온전히 하여 생명의 왕성한 번영을 실컷 누릴 것이며 우리의 풍부한 독창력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천지와 순수하고 빛나는 민족문화를 맺게 할 것이로다.
우리는 이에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나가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어둡고 답답한 내 보금자리로부터 활발히 일어나 삼라만상과 함께 기쁘고 유쾌한 부활을 이루어내게 되어도다. 먼 조상의 실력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를 돕고 온 세계 새 영세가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고 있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앞길의 광명을 향하여 힘차게 곧장 나갈 뿐이로다. 우리의 이번 거사는 정의, 인도와 생존과 영광을 갈망하는 민족 전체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중도에서 벗어나 잘못을 저지르지 마라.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하게 발표하라. 모든 행동은 질서를. 1919년 3월 1일 조선민족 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성, 김왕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병덕, 나용환, 나인협, 양전백, 양한무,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이승훈, 이종훈, 이종일, 임혜안, 박춘승, 박희도, 박동환, 신홍식, 신석구, 오세창, 오하영, 정춘수, 최성모, 최린, 한용운, 홍병기, 홍기조. 우리는 안중근 의사의 유국헌신 대한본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이 대한국민의 본분이다. 항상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가슴속 깊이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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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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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